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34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연구들이죠. 콜린 체리의 연구예요. 매사추세츠 요거 Institute for 요거는 MIT 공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다음 1950년대 그의 참가자들이 경청을 했습니다. 목소리를 한쪽 귀로 한 번은. 그리고 나서 양쪽 귀를 통해서 어떤 노력 속에서 결정하기 위한 노력 또는 결정하기 위해 뭐뭐인지 아닌지, 우리가 들을 수 있는지 없는지 두 사람이 말하는 것을 동시에 이런 연구를 했다는 거죠. 한쪽 귀는 항상 포함하고 있었어요. 메시지를. 어떤 메시지인가? 청취자가 다시 반복을 해야 되는 메시지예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shadowing이라고 불리는 메시지죠. 또 한편으로는 또 다른 귀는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말하는 사람들을. 됐나요? 한쪽 귀로는 뭐예요? 계속해서 shadowing이라고 불리우는 반복하는 메시지를 한쪽 귀에 들려준 거고 또 다른 한쪽 귀는 다른 사람이 말하고 있는 게 들어오는 거예요. 됐죠? 그럼 이런 속임수는 보기 위함이었어요. 뭐뭐인지 아닌지. 여러분이 완전히 집중을 할 수 있는가? 주된 메시지에. 그러면서 또한 들을 수 있는지, 다른 사람이 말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의 다른 쪽 한쪽 귀로 들을 수 있는지를. 근데 이제 똑똑하게도 이제 연구를 굉장히 잘했나 봐요. 똑똑하게도 영리하게도 이 체리는 발견했어요. that절 전체를 불가능했다라는 것. 그의 참가자들이 아는 것은 뭐뭐인지 아닌지, 그 메시지, 한쪽 귀의 메시지가 말되어졌는지, 남성에 의해서 혹은 여성에 의해서 영어로 혹은 다른 언어로 말되어졌는지, 아니면 심지어 구성되어져 있는지, 진짜 단어로 구성되어졌는지를 이제 impossibly not의 개념이니까 at all, 전혀 뭐하지 않는, 전혀 불가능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발견했습니다. 불가능하다. 참가자들이 아는 것은 이 메시지, 한쪽 귀에 있는 메시지가 뭐 남성에 의해서 말되어졌는지 영어인지 또 다른 언어로 말되어졌는지 혹은 심지어 실제 단어로 구성되어졌는지를 전혀 알 길이 없었다는 거, 아는 것은 불가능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즉 다시 말하자면 이거를 이제 함축적으로 얘기하면 사람들은 처리할 수 없었습니다. 두 개의 정보를 동시에 처리할 수 없었습니다. 이게 실험의 최종 결과네요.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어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